오케이 구글, 영화 볼래.
네, 전동 스크린 전원을 켭니다. 네, 거실 블라인드 지금 닫습니다.
네, 이렇게 영화 볼래 한마디로 전동 스크린이 내려오고 천장에 있는 조명이 꺼지고 소파 뒤에 있는 미드웨이 조명이 은은하게 바뀌어졌습니다.
네, 5개의 조명 전원을 켤게요.
그리고 바깥에 있는 블라인드까지 닫혀 있고요. 그리고 방금은 프로젝터까지 켜졌습니다. 네, 이제 영화 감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구글, 넷플릭스에서 겨울왕국 틀어줘.
네, 알겠습니다. 넷플릭스에서 제공하는 겨울왕국입니다. 거실 TV에서 재생합니다.
오케이 구글, 영화 그만 볼래.
네, 전동 스크린 전원을 켭니다.
네, 이렇게 영화 볼래로 바뀌었던 것들이 영화 그만 볼래로 다시 원상태로 돌아갔습니다.
거실 블라인드 지금 엽니다. 네, 5개의 조명 전원을 켭니다.
이제는 주방에서 레시피를 보는 새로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케이 구글, 유튜브에서 스테이크 만드는 영상 보여줘.
네, 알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스테이크 만드는 에 대해 찾은 다음 주방 TV에서 재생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다가 요리를 하면서 내 요리 속도가 영상보다 좀 느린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오케이 구글, 잠시 멈춰. 이렇게 요리를 하던 거를 멈추고 요리를 진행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다가 요리가 완성이 되면 이방저방 돌아다니면서 가족들을 불러야 되잖아요. 그렇게 잔소리를 해야 되는데 이제는 잔소리도 대신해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구글, 저녁 먹어라고 방송해줘.
네, 지금 방송해 드릴게요.
네, 이렇게 알림음을 통해서 가족들을 부르실 수가 있어요.
저녁 식사 준비가 다 됐어요. 저녁 식사 준비가 다 됐어요.
이렇게 가족 식사를 하면서 또 이 화면을 통해서 가족 사진을 보면서 또 대화를 나누실 수도 있는 기능까지 있습니다. 잠이 든 상태에서 TV를 끄느라 또 침실에 조명을 끄느라 잠이 깨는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그럴 때도 번거로울 필요 없이 잠을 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구글, 이제 잘래. 네, TV 불을 꺼주고 또 침대까지 평평하게 만들어줍니다.
네, 침실 절약 모드 활성화를 실행합니다. 네, 3개의 조명 전원을 끌게요. 알람 시간을 언제로 설정할까요?
오전 7시.
해당 시간 알람이 이미 설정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알람 시간을 맞출 수도 있고 또 자기 전에 좋은 음악까지 틀어줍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이 음악은 미리 세팅해두신 시간까지 나오도록 설정해 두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로 하시는 것 외에 스마트 모션 베드에서는 잠이 들면 심박과 호흡 감지를 통해서 또 평평하게 해주고 조명을 꺼주는 기능까지 있습니다. 자, 그럼 숙면을 취하시고 이제 아침이 되었다는 상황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구글, 좋은 아침.
좋은 아침이에요.
네, 침실 기상 모드 활성화를 실행합니다. 네, 침실 방등 전원을 켭니다.
네, 이렇게 나를 일으켜주고 조명을 켜주고
오전 11시 38분입니다. 현재 고향의 기온은 4도이며 대체로 맑습니다. 오늘 예상 최고 기온은 7도, 최저 기온은 영하 5도이며 화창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날씨까지 알려주는 스마트한 모닝콜 기능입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이렇게 또 명령하시는 것 외에도 한샘홈 앱에서 상쾌한 기상 기능을 들어가시면 세팅해두신 시간에 이렇게 일으켜주고 조명을 켜주는 기능까지 있습니다.